반갑습니다. 평안을 위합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에서 봅니다. 누가복음 제십오 장 이십구 절로서 삼십일 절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먹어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멘. 여호와시고 예수신 하나님, 그 같은 주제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리즈 십칠 번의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본문의 여호와시고 예수신 하나님 주제와 관련하는 신약이기에 오늘은 신약을 본문으로 하여 설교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 이십삼 절 상반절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라고 하시던 예수님의 그때 당시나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이나 유대인들의 태도는 거의 일반입니다. 그 여호와 율법 그 동네에 들어가 예수 이름 전하면 그 십 절 하반, 아, 십칠 절 하반절 저희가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저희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그러므로 어, 그 십 절, 아, 십칠 절 상반절 어, 이런 사람들을 삼가라 라고 하셨댔음이 막 오늘에까지 거의 그대로이지 않습니까? 대체 언제까지 막 이래야 하는 건가요? 헌데 이들 이스라엘 중 예, 계시된 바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의 십사만 사천 명에 들어갈 사람이라면 몰라도 어, 본방 이방이 막 온전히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앞으로도 그리 쉽지 않아 보입니다. 뭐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 동네에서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그 하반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다시 오리라 라고 하셨음에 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지목하는 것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도 이스라엘의 일부는 그때까지도 회개하여 우리와 화목하여 그 하나가 되지는 않을 거란 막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뭔가 하나님의 어떤 음, 뜻에 의하여 이것이 쉽지 않게 되어 있음을 우리는 짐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하신 어, 마태복음 그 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또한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어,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그 이십오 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허나 이 말씀은 그리 상식적이지는 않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막 선생이 제자를 가르칠 때에는 선생 당신보다 나은 자, 예, 막 그 제자가 박사도 되고, 어, 자기보다 나은 영웅도 되고, 막 더 나아가 총리 대통령도 되라고 가르치는 것이며, 또 막 그 종들이, 예, 그 종업원이 그 상전보다, 어, 나중에 더 큰 씨이오나 그런 재벌이 되는 것도 얼마든지 있는 일이요. 또 따지고 보면 그렇게 되어져야 그 기업이 길고 장대하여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앞서의 이 본문은 어, 상식적이지 않는 어떤 특정한 것을 어, 설명하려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앞에 말한 어, 그 예수님 말씀의 초점은 그 제자, 그 종이 그 스승, 그 주인 하에 묶여 있을 때, 그 스승, 그 제자 하에 머물러 있을 그동안에는 그렇다는 거였습니다. 막 하면 예수님은 제자가 그 선생 이상일 수 없고 막 종이 그 상전 이상일 수 없다 하셨던 어, 이 말씀으로 대체 에, 그때 누구에게 무엇을 밝혀주려고, 누구의 어떤 모습을 밝히시려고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겠습니까? 마, 예, 이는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여호와 율법은 하나님의 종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어, 예수의, 예수 이름의 은혜와 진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에 기초하여 이런 예를 드셨던 것인데, 따라서 저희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종인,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의 종들에게서, 종의 신분을 가진 자들에게서 나온, 정확히 말하면 모세에게서 나온 율법 하에 그때나 예수님 당시나 그대로 매여 있으니 그들은 그 율법 하에 스스로 매여 있는 신분으로 있는 한 어, 하나님에게 있어 하나님의 종 그 이상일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종 이상이지 못하고 어, 예수님 당신의 제자들은 그 종의 신분으로 오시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그 아들로 말미암았으니, 예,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어, 그 아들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었음. 그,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가 주어졌음. 이것을, 에, 막 그, 어, 밝히려 하셨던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고들 있는, 음, 본방인과 이방인 관계를 이렇게 또 소개하였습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어, 이른바 탕자의 비유입니다. 누가복음 그 십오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 사이에 이 비유는, 음, 그 일 절에서, 예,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보는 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 들으러 가까이 나오매, 말하자면 이방인의, 어, 신분으로 떨어져 있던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매, 그 이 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소위 그, 어, 여호와 율법의 본방인들이라고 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원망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이 말씀을 하였던 것이매, 마, 어, 이 당, 소위 탕자의 비유는 이 본방, 이방 이들 사이에 있었던 이, 이 관계를, 어, 설명하기 위한, 다만 거기에, 에, 비유한 그 본방인들, 그리고 그들이 이방이라고 아주 그 업수히 여기는 이러한, 음, 저들의 모습을, 어, 설명해 주기 위해서 비유로 드셨던 비유이기 때문에 이 탕자의 비유로서 다른 어떤 설명보다는 당시나 지금이나 소위 본방, 이방을 이해해야 되는 그런 비유를 하겠습니다. 마, 이 비유에서 볼 텐데 원래는 다 그 아버지의 아들인데 첫째는 그 아버지를 다만 그저 무서운 상전으로만 여겨 자기를 단지 그의 종, 예, 막 그 아버지인데 아버지이기보다는 그의 종에만 자기를 부하여, 부하였기 때문에, 예, 그 이십구 절, 음, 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막 대답하여 가로되, 어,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 그렇습니다. 예, 명을 어김이 없거늘, 어, 이라고 자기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을, 즉 아버지가 말씀하는 것을 전부 명령으로 여기는 그런 좋은 자세에서 벗어나지 못하였고, 막 이러한 그들의 모습은 지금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를 다만 명받는 종으로만 어, 자리매기고 있는 이 큰아들과는 달리 둘째는 어, 이 아버지를 다만 예, 아버지로만 보고 있었다 하겠습니다. 막 그 십이 절을 보면 둘째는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라고 당당히 하였고, 이것은 그 아버지에게 엄한 부분이 있고 그 큰아들이 여겼던 것처럼 막 그런 상전같이 여겼더라면은 이런 말은 못했겠지요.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이것은 자기가 막 아버지의 아들 거기에만 자기는 그 집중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는 그 분깃을 다 내었고 그 분깃을 막 써대었어요. 막 써대었습니다. 막 그러니 그는 어, 그가 이렇게 한 것은 아들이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막 어, 이것은 아들의 그 권리를 제대로 찾았던 겁니다. 음. 물론 이것도 다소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 막 첫째는 어, 막 이 둘째보다 더 큰 문제였으니 막 그 이십구 절 하반절 명을 어김이 없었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라고 지금까지도 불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막 실제로는 어, 둘째는 나가서 허랑방탕하고 있는 중에도 한 번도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이 그 집에서 항상 이, 이 순종하고 복종하였습니다. 그런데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자기에게는 주지 않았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잘 보면 막 둘째에게 그 분깃을 나누어 주어서 내보낼 그때에 당연히 이, 이 첫째 저에게도 이미 나누어 주었었습니다. 막 그 어, 십이 절, 예, 십이 절 하반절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렇죠? 그래서 막 그, 어, 그 아버지, 예, 그가 말하기를 그 나중 그 불평할 때 삼십일 절 하반절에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둘째에게 줄 때 첫째에게도 첫째가 더 순종했으니까요. 오히려 더 확실하게 나눠주었고, 그리고 아버지는 지금까지도 어, 나눠준 것에 대해서 변함없었습니다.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하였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이라는 데만 묶여 있어서 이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지 못하, 어, 못하고 있으니 이미 그 주인이, 그 아버지가 준 것도 자기 것 아닌 줄 알고 못 쓰고 있는 막 그런 참 안타까운 처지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고들 있는 그 현실을 두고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제자는 그 선생 이상일 수 없고 마 종은 그 상전 이하일 뿐이라 라고 하셨던 겁니다. 아, 이것은 참으로 저들 본방이라 자랑하고 있지만은 불쌍하다는 겁니다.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수준이 오히려 자기를 받아들인 예수님 당신을 환영하여 믿게 된 이방인보다 훨씬 그 급이 낮아 있다는 겁니다. 안타까워서 이 비유를 드셨던 거죠. 어쨌건 이른바 이방인 된 예수 믿는 우리는 그 하나님을 그의 아들이신, 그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듣고 믿어서 그를 아예 내 안에 모셨습니다. 내 안에 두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 속 첫째가 아니라 우리는 둘째 아닌가요? 말하자면 탕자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비껏 막 탕진도 하였었고 어, 또 주제 죽게 되니까 회개하고 다시 돌아와서 음, 비록 막 마음은 미안해서 막 품꾼의 하나로 부름받으리라 하고 왔지만은 그러나 들어가면 또 먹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 이것이야말로 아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또 이것은 어, 이렇게 탕진하고 쓸 수 있었던 것도 달라고 했던 것도 아들이기에 가능했다. 아들의 권세로 이것은 요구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다 말아먹고 돌아와서 어, 또 높은 자리에 앉아서 고운 옷에 가락지, 막 풍류의 송아지, 그것도 대접을 받고 있는 것도 바로 아들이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막 이러한 것이 큰아들로서는 매우 못마땅했습니다. 이것이 너무 싫어서 막 아버지를 원망하기까지 하면서 그 문 밖에서 아예 서서 들어오려지도 않, 않고 있으니, 아, 참으로 아, 더 크게 환영받아야 되고 더 영웅 취급받아야 될 이 첫째들이 종으로서 전해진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 이거 정말 애제입니다. 참으로 애제라. 그러니 어찌 평생에 그의 명령을 명으로만 여겨온 율법의 종, 그렇습니다. 율법의 종으로만 산 것 가지고 어찌 아버지 살림을 어, 달라고도 할 수 있고 또 당연히 주었고 그것을 받아 나가서 별로 거리낌 없이 막 써버릴 수 있었던 그 아들을 율법의 종으로 산 것 가지고 어찌 업신여길 수 있겠으며, 또 돌아온 둘째, 돌아온 둘째 근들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 첫째에게 대하여 말입니다. 그 아버지는 첫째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둘째 자기의 아버지이기도 한데 이 둘 다 아버지 여호와 부분, 예수 부분 각각 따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둘 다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므로 돌아온 둘째 건들 이 첫째에 대하여 뭐라 할 말이 없는 것이며 할 수 있는 말이 있다면 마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 예, 그렇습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그저 나를 품꾼의 하나로, 예, 여호와 율법의 종으로 우리 형님이 그동안 살아온 것처럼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삼아 주소서라고 할 밖에요. 오, 주여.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렇게 둔하고 완악하여진 것이 놀랍게도 하나님의 의도에 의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어, 예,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반절. 이 비밀은 그렇습니다. 이것은 역시 비밀이었습니다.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들을 아직까지도 완악하게 하신 것, 바로 그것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소위 예, 어, 그들에게 계시하셨던 바 이스라엘인 각 지파 열두 각 지파의 일만 이천, 일만 이천씩 해서 십사만 사천이 입맞게 되는 그 수에 이르게 되면, 어, 인자가 다시 오리라 라고 확실하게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십사만 사천이 입맞게 될 때는 인자가 올 것인데, 오게 되면 이제 이방인 중에서 찾을 자도 더 찾지 못하고 세상은 끝이 나리라 아닙니까? 아, 그래서 저들이 그렇게 완악하여 이 예수를 아니 받아들이고 있는 거로군요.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십사만 사천, 사천이 아직 안 되고 있는 동안이 계속됨으로써 그동안 이방인 중에서 이 탕자를 찾듯이 찾을 자를 맞아 다 찾으시려는 하나님의 그런 뜻이 여기 배어 있는 것이로군요. 하나님, 그렇다면 이 본방인들에게 그러셔도 되는 건가요? 또 우리 이방인들을 위하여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건가요? 아, 되는 거군요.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도 종들이라고 하고 있으니 막 그 종의 신분에 있는 자들을 사용해서 아들을 찾, 찾으시겠다 하는 것은 문제가 없으신 거로군요.
그러나 그 이십육 절 그리하여 그제엔 이 이방인 중에서 내 아들들을 다 찾고 나면 그제엔 이 이스라엘도 구원을 얻으, 얻으리라 라고 하셨군요. 아, 삼십삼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모든 사람을, 예, 본방 이방 모든 사람, 아니 어, 본방 중에 그 많은 사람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시면, 이제 알고 보니 막 그 삼십이 절 하반절 이 모든 사람에게, 예, 예수 이방과 여호와 본방 모두에게 다 긍휼을 베풀려 하려 하심이로군요. 어, 이방격 우리 크리스찬들도 소위 본방 유대인에 대한 접근을 막 타민족, 예, 같은 이방민족 선교하는 데 비해 거의 실제적으로는 하지 않고 있음도 막 그러고 보면 다 하나님에게 이유가 있어서 저희들에게나 우리들을 붙들어 잡고 있는 그런 것이로군요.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신 뜻을 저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방인들로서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된 이후에 같은 이방인들의 각 족속 각 지방에는 열심히 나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거되는 것이 예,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게 전파된 이후에야 예수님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는 그리 열심인데, 이러한 선교 대상보다는 오히려 여호와 율법하에 있는 저 본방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더 먼저 갔어야 했을 터인데, 사실상 우리들도 더 우선해야 될 것 같은 유대인 본방에게 가는 것은 저 이방인들에게 가는 것보다 더 소홀한 것도 사실이었고, 이스라엘 본방들도 저 유대인들도 알고 보면 누구보다도 예수를 더 영접하고 자기들의 주였으니 그의 백성이 되어 그의 아들이 되어야 할 터인데, 이토록까지도 완악하여 예수 안 믿기를 철저히 안 믿는 것 너무 이상하였사오나 또 저들에게 대하여는 말씀하시기를 너희 이스라엘이 모든 족속이 다 나 예수를 받아들이기 전에 내가 올 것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이 비밀이, 이 오묘하신 비밀이 무엇을 위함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되었나이다. 이 세상 모든 백성 중에서 천국에 이끌고 들어갈 모든 당신의 자녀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겠다는 것이고, 이를 위하여 완악하게 되어 끝까지 기다려 줘야 했던 저 유대인들에게도 찾을 자를 다 찾고 나면 오히려 끝까지 예수를 오게 하였고 그 법을 지켜왔으니 이 탕자하였던 자보다 훨씬 더 큰 상급을 주시려 하심도 오늘 우리가 발견하여 이러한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오 주여, 당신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시는 날 나팔 소리와 주의 호령으로 예수님 다시 재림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